에쿠스, 에쿠스 삼팔공입니다. 삼팔공, 삼팔공이고요. 이 차량은 일단 오늘 무동력만 작업하겠습니다. 저희, 어, 대전 총판점 피니시모토 삼 호점 운영하실 대표님이 계속 같이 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 차량 일단 흡기 하나, 그리고 배기 지금 엔드 머플러 두 개 들어가고요. 어, 조금 이따가 중통 들어서 몇 개까지 들어갈 수 있는지, 고객님께서 무동력 터보 회오리만 들어갈 수 있는 만큼 넣어주시기를 원하셔서 일단 무동력 터보 회오리 패키지 행사로 해서 개당 만원씩 디씨해서 어, 장착을 할 거고요. 어, 그동안 무동력 터보 회오리 패키지 행사로 인해서 차량들이 많이 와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이 차량도 장착 후에 얼마나 변화값이 있는지를 체크 한번 하면서 테스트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쿠스 삼십팔, 에쿠스 삼 점 팔이죠? 삼 점 팔이고 요거는 지금 십구만 킬로미터 뛰었고요. 이천십 년식이라 그랬죠?
네.
네. 자, 요 차량 무동력 터보 회오리 흡기 하나, 그리고 배기 중통 두 개, 엔드 머플러 두 개, 다섯 개 패키지 행사로 해서 딱 이십오만 원에 장착 완료하고 지금 테스트 주행 나왔습니다. 사장님, 형님이 영천에서 포토 달고 효과, 포토하고 트랙터 달고 좀 효과 보셨다면서요?
네.
네. 자, 이렇게 알게 모르게 소문이 나서 손님이 오게 됩니다.
약 삼백 미터 앞입니다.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 안전으로
<laughs> 자, 앞으로 저희 그 대전 총판 그 피니시모토 삼 호점 오픈하실 우리 유 대표님도 뒤에 타고 계신데, 자, 저희가 먼저 해놓은 거 사뿐히 지져밟고 가십시오.
네.
유 대표님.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한번 타보시면서 사장님이 평소랑 틀려진 게 있는 것만 느끼면서 한번 타보세요. 미팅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 요렇게 좀 변할 겁니다 하는 게 변하는지 그런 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사장님 어느 정도 속도 붙-, 붙고 차간거리가 가까워지면 알아서 엑셀 먼저 띄고 fuel cut을 잘 이용하시면서 타시네요.
앞에 차가 너무 많아요.
네. <laughs> 저 위에서 유턴해갖고 한번 내려가 볼게요. 쭉 한번 밟아보시고 광명 가시면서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네.
엑셀 떼야죠, 미리. 속도 안 떨어지고 계속 밀잖아요.
아,
벌써 뛰고 여기까지 와야지 연비가 좋아진다는 얘기죠. 오히려, 오히려 급브레이크 밟게 되잖아요. 그죠?
아, 예, 예.
그게 이제 운전 습관이 바뀌어야 돼요. 그냥 직진해서요. 저 넘어가가지고 언덕도 한번 쳐보고 그러고 들어가죠.
네.
네. 그 탄력 주행 거리가 늘어나면 연비에 그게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멀리 신호를 보고 신호가 빨간불이면 미리 팔십 킬로미터 이상이면 미리 엑셀부터 뛰고 가세요. 백 퍼센트. 그리고 브레이크에 바로 올려놓고 가까워지면 그때 브레이크 좀 밟으면서 속도 죽이면 되고요.
네.
마찬가지로 평지나 내리막에서 그 fuel cut을 많이 이용하려면 팔십 킬로미터 이상 때 엑셀 뛰고 한번 쭉 가보세요. 그러면 천천히 떨어지면서 계속 밉니다, 차가.
음,
그거를 많이 이용하면 그게 연비 세이브가 되는, 세이브가 되는 거예요. 뭐 이거 달았다고 해서 타사 어떤 그 대표가 얘기하는데 뭐 리터당 삼십 몇 킬로 갔네. 뭐 참 별 말을 다 하는데 저희는 십 퍼센트 정도는 좋아진다라는 개념이 있어요. 저희 제품으로 해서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세팅값 하면 무조건 거의 십 퍼센트 이상은 좋아진다는 데이터를 주시거든요. 근데 사실은 십 퍼센트만 좋아지는 것도 엄청난 겁니다.
네.
예. 근데 정말로 저희도 뭐 이십 퍼센트 좋아졌어요, 삼십 퍼센트 좋아졌어요 이런 데이터도 주세요. 가끔 우리 영상 올리거든요. 근데 모든 차가 그렇게 잘 먹는 게 아니니 맥시멈으로 말씀을 안 드리는 부분이에요. 일단은 이 차에 네 명 탄 것도, 성인 남성 네 명 탄 것도 감, 감안을 하시고요.
네, 그래서 지금
그죠? 예.
무겁구나 생각이 좀 들어요. <laughs> 무겁구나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그럼요. 그냥 평균 한 칠십 킬로미터씩만 잡아도, 그죠?
네.
<laughs> 지금 여기 평지 오르막인데 엑셀 한번 떼보세요. 백 퍼센트.
아,
약간 오르막인데도 불구하고 빨리 안 떨어질 거예요.
네.
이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리고 여기 이제 정상에서 내려가면 저 밑에가 칠백 미터거든요.
네.
자, 팔십에서 엑셀 떼세요. 자, 칠십오에서 뗐습니다. 그냥 한번 가보자고요. 어떻게 변하는지 속도 계기판이.
조금씩 증가하죠.
네.
칠십오에서 뗐는데 팔십 다 됐어요. 만약에 저 밑에서 우리가 유턴 안 할 거면 안 막혀 있다면 계속 이러고 가는 거예요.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하로
음.
자, 저 위에서 뗀 데부터 여기까지 칠백 미터예요.
안전운행하십시오.
칠백 미터를 그냥 오신 거예요. 요게 쌓이게 되면 그게 연비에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고속이든 저속이든 평지나 평지 약간 내리막에서는 요걸 많이 이용하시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유턴이죠?
예, 여기서 유턴입니다. 이제 소비자분들이 아세요. 오시면. 여기서 유턴이죠? 그리고 알아서 유턴하셔. <laughs> 영상 보고 오셔가지고 한번 쭉 밟아보기도 하세요. 어떻게 바뀌는지 차가. 힘을 좀 쓰는 게 저랑 틀린지. 여기 오르막입니다. 자, 오르막에 저기 빨간불이에요. 엑셀 떼세요. 오르막도 계속 밉니다. 이렇게. 여기로 브레이크 잡으셔야 되고요. 어떠셨어요?
네, 뒤에서 좀 미는 것 같아요, 뒤에서.
그죠?
네.
그 엑셀을 전에보다 덜 깊게 밟아도 힘을 써요.
네.
그리고 알피엠도 제가 봤을 때 좀 떨어져서 지그시 밟으실 때 알피엠이 떨어져서 바뀌네요.
네.
사장님 아까 천구백 정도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네.
천구백이나 이천 정도. 근데 지금 저, 저 밑에서 한 백 정도 떨어져서 기아 바뀌고 있어요. 그런 것도 다 좋아지는 거니까 한번 타보세요. 타보시면 그게 정답이에요.
네.
장착하고 타봐야지 아는 거지, 영상 많이 본다고 해서 이거 다 아는 거 아닙니다. <laughs> 저는 좀 아쉬워요. 나중에 타시다가 나중에 조금씩 업그레이드 해보시면, 아, 저기 피니시모토 김 대표가 무슨 말 했는지 알겠다는 식으로 바뀔 거니까 그것도 한번 타시면서 한번 느껴보세요.
네. 네.
저희 대부분 이런 식으로 장착했다가 업그레이드 하러 많이 오십니다. 오늘 업그레이드만 해서 한 세 대 왔다 갔거든요.
음.
한 가지만 해봤다가 조금씩 해보신 분들, 가까운 데 계신 분들은 그게 가능한데 지방에서 오신 분들은 한 방에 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다음에 오기 힘드니까 다 해주세요 이런 분도 계세요. <laughs> 그래서 그게 아까 전에 뭐 한 백오십 퍼센트 세팅값 하시는 분들은 거의 지방에서 좀 멀리서 오신 분들이죠.
아.
이제 우리 대전 총판 피니시모터 삼 호점 유 대표님만 돈 벌게 생겼어요. 우리 충청도 고객님들 다 글로 가게 생겼습니다. <laughs> 사장님,
경기도에서도 글로 가죠, 이제. 저 평택 이런 데서도 <laughs> 충청도로 가죠.
거기 가서 가깝죠. 뭐 그렇게 가시는 분도 많습니다.
예, 일로 안 와요.
예.
여기가 차가 더 밀리기 때문에.
<laughs> 괜찮습니다.
큰일 났어.
저희 그만큼 믿고 성실히 일할 수 있는 분이 하신다고 해서 저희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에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여기 칠십 킬로미터 하나 있습니다. 사장님 일부러 가실 때는 에어컨 끼고 가, 끄고 가셨던 거고 지금 일부러 켜고 가시는 거죠.
아, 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더워서, 더워서 켰어요.
맞죠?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그렇게도 해보시는 분들 계세요. 에어컨 틀었을 때 또 느낌을 느껴보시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 네,
제가 판단할 땐 회오리 지금 회오리 터보 다섯 개 들어간 걸로는 잘 먹은 것 같거든요.
네,
왜냐면 전 장착 전에 안 타봐도 이만큼의 세팅했을 때 어느 정도 변화값이 있을 것이다 라고 느꼈을 때 괜찮아요. 지금 팔십인데 알피엠 천오백 쓰고 있고요. 그죠?
네.
제가 좀 강요를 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진 않죠.
예.
<laughs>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연비는 뭐 좀 타보면 답 나올 것 같고.
네. 다음 나올 거예요. 지금 아마 장착 전에 하고 장착하고 나서 우리 기술 대표님이 타볼 때 저희 고속도 이거 밟았습니다.
음.
그래서 연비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더, 더 지나가야 돼요.
연비가 떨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예. 다리 밑에서?
근데 이제 사장님이 타는 대로 타면 다시 쭉 올라갈 겁니다.
다리 지나세요. 다리 지나서 두 번째 신호쯤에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고속 테스트까지 다 한다고.
근데 그렇게 밟아도 이게 영 점 일밖에 안 떨어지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럼 이제 사장님이 타보면 알겠네요.
예.
사장님 고속 밟으면 게이지가 떨어지는 게 보여가지고 <laughs> 그러셨다 그랬거든요. 그럼 이제 아마 연료 게이지가 떨어진 게 눈으로 보일 정도로 그래서 많이 안 밟으신다고 하셨죠?
아, 예, 연료 게이지? 예,
자, 한번 해보세요. 지금 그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밟았는데도 영 점 일밖에 안 떨어졌다고 했거든요. 좋아질 거예요. 데이터는 고객님이 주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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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솔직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요. 저 괴롭히시느라고 새벽에 전화해도 됩니다.
아, 위로 돌아야 되죠?
아니에요. 그냥 쭉 가셔서 저 밑에 두 번째 신호에서 유턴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아, 아, 예, 여기지.
예, 예. 새벽에 전화 주셔도 돼요.
네.
그랬더니 정말 술 먹고 새벽에 전화하신 분 계십니다.
아,
<laughs> 아, 사장님 이십사 시간 상담 된다면서요? 그래서 전화 주신 분 계셔. 아, 내 친구 차가 뭔데? 술 먹다가 전화하신 거지. 저 전화 받았습니다.
아,
<laughs> 여기서, 여기 두 번째에서 유턴할게요. 엑셀을 아직도 미리 좀 안 떼시거든요.
됐습니다. 됐는데 계속 지금 밀어서 그래요.
어, 예, 지금 브레이크 계속 밀죠. 예.
예.
그러니까 더 멀리서 미리 떼셨어야 된다고. 그 습관을 빨리 가, 가지시란 얘기예요.
음,
안 그러면 다 급브레이크 밟는지 알아요. 예.
다시 복구됐는데요, 연비가 아까 처음 올 때처럼.
사장님이 지금 많이 밟지 않고 스-, 이렇게, 이렇게 좀 밟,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셔 보니까.
아,
음.
한번 타보세요. 그리고 요런 거 사장님이 타보시고 다 체크할 거니까 대신에 리셋은 하지 마십시오.
아, 예, 예.
우리는 리셋하라는 소리 안 합니다.
네,
지금 사장님 타는 차에서 계속 우리 걸 달고 타다 보면 좋아진 만큼 얘하고 합산돼서 좋아진 거니까 조금만 좋아져도 엄청 좋아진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맞죠? 제 말이 맞죠? 같이 합산이 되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한 십일 분 운행하셨어요, 사장님. 그냥 사장님이 그냥 느끼시는 것만 있다면 장착 전후. 그냥 느끼는 것만. 부담 갖지 마시고.
아,
부담스러운 얘기 안 하셔도 되고요. <laughs>
약 오백 미터
뒤에서 좀 누가 밀어주는
네.
앞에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
듯한 느낌? 뭐 이런 거,
나죠.
이하로
예, 예.
그게 나죠. 네, 맞아요.
안전운행하십시오.
그러면 잘 먹은 거니까요. 사장님이 직접 고속주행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 전에보다 덜 밟아도 얘가 힘을 쓰네 라는 게 느껴질 거예요.
네.
연비도 체크해서 연락 주시면 되고요. 하여튼 먼 곳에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 막혔죠, 좀 오실 때.
네, 차가 좀 막혀가지고.
예, 좀 스트레스 받아서 오셨는데 갈 때는 좀 즐겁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방문해서 감사합니다.
네.
전화 뭐 언제든지 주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